안녕. 저는 지금 출근하려고 나왔고요. 며칠 계속 감기로 앓아가지고 너무 제정신이 아니었거든요. 오늘은 수요일이고 오늘 지나면 그래도 조금 일주일이 지나가니까 좀 괜찮겠죠. 엘리베이터에서 사람 타가지고 급하게 껐어요. <laughs> 오늘 마지막 약이 남았는데 그거 다 먹으면 또 병원을 다녀야 되는데 귀찮다. 저 출근하고 오겠습니다. 안녕. 저 진짜 오랜만에 카메라 켜는 것 같아요. 아, 시끄러워. 저번 주 수요일부터 계속 감기 앓다가 어제랑 그저께 완전 심하게 앓았거든요. 그래서 거의 회사에서도 완전 막 그냥 기절한 채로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어제 오후부터 조금 괜찮아져가지고 오늘 조금 이제 제정신 차리고 괜찮아져가지고 카메라 켰어요. 지금 불닭 까르보나라 그거 사와가지고 그거랑 막창을 사둔 게 있었거든요. 근데 그걸 안 먹고 있어가지고 그거 같이 해서 먹으려고 해요. 아, 수요일 지나갔다. 이번 주에 영상을 많이 찍어야지 올릴 수 있을 텐데. 이제 밥을 먹으려고요. 막창을, 내 사랑 막창. 막창을 먼저 하고 용기 뚜껑을 열고, 저 결국에는 동백이 다 봤어요. <laughs> 남자친구가 저한테 1화를 보여줬어요. 그래서 그렇게 내가 또 자연스럽게 2화까지 봤죠? 그리고 2화를 보고 또 3화를 봤죠. 그리고 4화를 보고 안 되겠다. 넷플릭스 가입을 해서 봐야겠다 해가지고, 어차피 넷플릭스는 가입하면 첫 달은 이제 무료로 이제 사용할 수 있으니까 그때 한 뽑아보자 해가지고 했거든요. 근데 재밌어요. 너무 재밌어가지고 진짜 그게 20화 되나? 그쵸? 그거 진짜 완전 완전 빨리 진짜 한 며칠 만에 봐버린 거 있죠. 약간 빨리 넘기면서 보긴 했지만 진짜 재밌게 봤어요. 자, 다 만들어 왔습니다. 불닭 까르보나라랑 막창. 매워.
아, 매워. 매워. 안녕. 어제랑 같은 모습이네. <laughs> 맨날 이런 모습일 거예요, 겨울은. 아, 이번에 스타벅스에서 민트 초콜릿 나왔다고 그래가지고 또 사러 갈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하여튼 출근하고 올게요. 규카츠 먹으러 왔어요. 아, 주라! 아, 핸드폰 줘!
중독이야. 떨어졌어.
추운데 날씨는 진짜 좋다. 그래서 사이렌 우동을 시켰어요.
어?
누가?
아니 말하다 나왔잖아. 방골이 뭐냐고 물어봤잖아.
응.
방골이 그런 의미 있어?
아, 그래? 뭔가 여기 너무 귀엽다. 이름이 우물정이야.
멀어졌는데?
<coughs> 아, 저기 안쪽인가?
얘들아 뭐야? 완전 멀어졌는데?
그냥 한번 돌아보자.
아니 완전 커 여기.
아, 커? 아, 그래? 저희 광장시장 가려고 온 거였는데 지금 헤매고 있어요. <laughs>
저걸 찍어 위를 찍어야지 위. 나 계속 살펴보는데 내 목소리가 잘 안 나와. 어? 편집하지 마라 진짜.
할 거야. 아, 여기는 그 먹는 쪽이 아닌가 본데? 넘어가야 될 것 같은데?
빈대떡은 가서 직접 먹어야 돼.
아, 그래?
아까 얘기했잖아. 내가 삼형제 얘기했는데 내가 얘기했잖아.
너무 많이 하는 거 아닌가?
아, 예. 많이
약간 물린다? 그때 양이 짱이야.
약간 느끼해서 그래.
그때 양이 짱이야.
어디?
그 우리 홍대
내가 딱 가야 되는데 올렸는데 점수가 안 나온 거야. 그러니까 그 전에 했던 애가 한 번 더 못 본 거야. 두 번을 그러니까 걔는 나에 대해서 엄청
내가 나중에 아는 거지. 저 새끼 왜 그럴까 하고 애들한테 얘기해서 돌아서 돌아서 얘기 나오는데 나는 어떻게 생각하냐. 야, 참, 쟤는 불쌍하지만은
엄마랑 어제 잠깐 그 스페셜 틀어가지고 막 보는데 엄마가 막 사투리 보고 엄청 웃어.
인정해줘야 되는 거야. 왜냐? 거야. 그래서 내가
다 연기 잘하는 사람들이잖아.
미워하지 않고 그냥.
찍었어?
안 찍었어. 아, 이거 누구 노래더라?
아, 스테이크집이네.
여기가 살롱슬라였네. 여기 유명해. 어디가?
메뉴. 겨울에 추위를 많이 타요. <laughs> 편지 알지, 편지.
편집.
동네로 갈까, 그럼? 내륙으로? <laughs>
적당이긴 하겠지만.
응. 콘도 같은데. 관장 이런 거 다 보여. 상하를 보면서 아, 이건 갑질이다 뭐 이런 거. 그냥 한마디 리얼 버라이어티야.
아, 엄청 먹는구나.
응. 제가 엄청 먹어.
저지방 돼지고기는 뭐야? 지방이 얼마 없다는 거야?
응. 기초대사량은. 기초대사량이 늘으려면 근육량이 있어야 돼요.
근육 키워야 되네.
타고나지 않는 이상.
<gasps> 엄청난 여자. 첫 화부터 다시 볼 듯?
어?
워크맨 첫 화부터 다시 볼 것 같아. 첫 화부터 봐야겠어.
알잖아, 아니야?
그냥 지금 돌려서 보고 있으니까.
아, 집에 왔어요. 너무 피곤해. 진짜 오늘은 남자친구랑 걸어 다녔거든요. 동대문 갔다 하고 광장시장 갔다 오고 이랬거든요. 근데 너무 피곤해 지금. <laughs> 아, 피곤하다. 저 남자친구 만나서 곱창 먹으러 왔어요.
모르는 사람들 다 특양이라고 생각해. 양이 많아서.
아, 그래?
잘 그렇게 생각 안 했어? 어?
아무 생각 없었어.
여기로 가는 게 있긴 한데 KTX가 아니라서 5시간 걸려. 새벽
저 속눈썹 펌 하고 지금 브런치 먹으러 카페 왔어요. 남자친구도 이쪽으로 온다 그래서 기다리려고요. 펌하러 가는 길에 눈이 너무 와가지고 우산 안 쳤었는데 지금 딱 그쳤어요. 우산 또 짐 되겠네. 지금 카페 내부가 너무 따뜻해가지고 눈이 너무 건조해요. 아니, 내가 할게.
산다고?
뭐 마실래?
1번부터 50번까지. 나? 왜?
야, 빵 살쪄. 엄청 살쪄.
어? 아니, 지금 이거 안 먹으면 살 안 쪄.
아, 넌 망했어. 진짜. 야, 캐논이 여기밖에 없어, 수리하는 데가.
저희 코스모40 왔는데 여기 진짜 넓거든요? 근데 자리가 애매하게 지금 약간 욕탕 같은 데 앉아있어요. 목욕탕 같은 데.
먹는 거 보여줘야지.
빵 먹을까 했는데 여긴 피자가 진짜 찐이네. 맛있다. 화학 공장을 개조해서 만든 카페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피자도 팔고 커피도 팔고, 피자는 찐이에요.
마갈, 오늘 마갈?
아이스크림 먹고 싶어가지고 편의점 왔어요. 뭐가 있나? 민트 있다. 매그넘. 와. 안녕히 계세요. 네. 민트 좋아하지 않는데 이상하게 그 파스타치 먹고서는 민트가 자꾸 먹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먹고 싶어가지고 편의점 왔다가 지금 갑니다. 추워 추워. 오늘도 되게 오랜만에 카메라 켜는 거였거든요. 이리저리 조금 돌아다니면서 찍고 싶었는데 많은 곳을 가진 못했어요, 사실. <laughs> 무튼 저는 네, 집에 다 도착했고 저희는 내일 봐요. 안녕.